제가 요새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혹시 학점은행제를 할 수 있을까요? 보통 이런 분들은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하려는 분들일 겁니다. 대학교를 다니면서 준비하려면 최소 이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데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일 년 만에 편입 자격을 갖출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대학교를 자퇴해야 학점은행제를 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확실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학점은행제를 하고 싶은데 재학생이라서 대학교를 자퇴해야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학점은행제를 하면 이중학적에 걸려서 불가능하다? 여러분, 대학교는 고등교육법이고 학점은행제는 평생교육법을 따르기 때문에 학교를 다니면서도 학점은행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학생이 학점은행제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어요. 조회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그럴 권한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대학교 다니면서 학점은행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퇴를 해야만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학교를 자퇴하지 않고 학점은행제를 병행하는 경우. 두 번째, 대학교를 자퇴하고 학점은행제를 진행하는 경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학생들은 학교를 그만두고 학점은행제만 할 수 없는 분들이겠죠. 휴학이 안 되는 신입생이거나 부모님께서 자퇴를 반대한 학생들일 거예요. 일단 대학교랑 학점은행제를 병행했을 때 장단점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장점은 대학교를 다녀서 갖출 수 있는 자격을 학점은행제로 빠르게 갖출 수 있습니다. 편입 같은 경우는 대학교를 다니면서 준비하려면 최소 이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데 이걸 반으로 줄일 수 있어요. 학점은행제로 준비하면 일 년 만에 편입을 준비할 수 있거든요. 대신 단점으로는 비용이 이중으로 들어갑니다. 대학교 등록금, 학점은행제 수강료가 들어가고요. 대학교를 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학교를 오고 가는 시간과 수업을 듣는 시간도 많이 들어가요. 만약에 대학교와 학점은행제를 병행해서 학점은행제를 하는 거면 진짜 타이트하실 거예요. 하루에 많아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편입 공부 시간이 나올 거고요. 그 네, 다섯 시간조차도 피로에 지쳐있는 시간일 거예요. 그래서 휴학이 가능하면 꼭 하세요. 비용이나 시간적으로도 효율적이거든요. 그게 안 되는 학생들이면 현실을 받아들이세요. 대신에 대학교 수업은 최소한으로만 듣고 학점은행제에 집중을 해주세요. 어차피 학점은행제로만 자격을 갖추는 거라서 대학교 출석률이 저조하든 점수가 낮든 상관이 없어요. 가뜩이나 시간도 없는데 대학교 성적까지 챙기게 되면 이도저도 아니게 될 겁니다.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 중에 자퇴를 하고는 싶지만 부담되는 학생들이 많겠죠. 자퇴 후에 재입학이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해당 학년으로 다시 돌아가는 방법인데 이건 본인의 학교 입학처에 전화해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재입학도 괜찮은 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대학교를 자퇴하게 되면 대학교에서 이수한 학점들을 학점은행제로 끌어올 수 있습니다. 대학교를 병행하는 플랜은 자퇴를 해서 끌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영학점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하지만 추가로 학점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취득해야 할 학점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편입을 준비하는 기간을 줄일 수 있어서 좋습니다. 대신 여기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연간 이수 제한을 지키지 않아서 학점으로 인정 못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연간 이수 제한이 뭐냐면 일 년에 수업을 최대 사십이 학점, 한 학기에 최대 이십사 학점까지 들을 수 있는 학점은행제의 규칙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알려드릴게요. 어떤 학생이 전적대에서 일 학년 일 학기까지만 다니고 자퇴를 했고 이 학기부터는 학점은행제로 학점을 채울 예정이에요. 근데 전적대에서 이십 학점을 이수를 했고 자퇴를 해서 학점은행제로 끌고 온다면 이 학기에는 최대 이십이 학점까지만 들을 수 있는 거죠. 학점은행제 수업은 한 과목에 삼 학점이라서 일곱 과목을 들으면 이십일 학점까지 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이 학점까지 딱 학점을 맞출 수가 없어요. 이걸 모르고 이 학기에 여덟 과목을 들으면 이십사 학점이죠. 총 사십사 학점이 돼서 인정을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내가 정확히 언제 몇 학점을 이수했는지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대학교와 학점은행제를 병행해야 하는 학생들은 영 학점부터 진행하시면 되고, 대학교 자퇴가 가능하거나 이미 자퇴를 한 상황이라면 연간 이수 제한을 확인하고 시작해라입니다. 오늘은 대학교와 학점은행제 병행이 가능한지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영상을 봐도 이해가 잘 안된다 또는 내 상황은 조금 달라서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